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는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빌라도고 다른 한 사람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인물들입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둘 다 피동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원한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가 너무나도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둘의 행적에 대해서 주목하게 되는 거죠. 먼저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한 유대주재 로마 총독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그의 심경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에 대해서 기술을 합니다. 사 절을 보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고 말합니다. 즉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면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죠. 내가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너무나 강경하게 구니 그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십육 절 그러면 때려서 놓겠노라고 말합니다. 소위 절충안을 제시한 거죠. 그러나 백성들은 그 절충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일제히 소리를 지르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이십이 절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고 말합니다. 하지만 끝끝내 백성들이 살기등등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재촉하니 결국 빌라도가 굴복을 하죠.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예수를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였습니다. 사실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이 일이 굉장히 곤혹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그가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이 사람의 피값은 너희가 가져가라 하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죠. 요컨대 빌라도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을 뿐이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이 자신과는 전혀 무관한 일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바램과는 달리 그의 이름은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부정적인 이름 가운데 하나로 회자되고 있죠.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조르조 아감벤이 쓴 빌라도와 예수라는 책을 보면 왜 유다가 아니고 빌라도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기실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한 원흉은 가룟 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도신경에서는 오히려 공공의적으로 빌라도를 꼽는단 말이죠. 도대체 왜 그랬을까를 물으면서 그는 이런 결론을 내놓습니다. 방관과 책임 전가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후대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 그렇습니다. 빌라도의 죄목을 굳이 말하라면 그가 방관한 죄, 책임을 전가한 죄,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생각하기를 그게 뭐가 대단한 죄가 될까 하고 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니라는 거죠. 비록 빌라도가 직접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건 아니지만 그가 저질렀던 방관과 책임 전가가 얼마나 무서운 죄가 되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적극적인 십자가의 참여를 촉구합니다. 그 십자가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져야 할 숙명이고 사명이지 결코 도외시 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기회가 있으면 내가 십자가를 지지만 아니면 말겠다는 식의 태도는, 이 선택적 태도는 주님에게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게 바로 죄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십자가 앞에서 나는 무죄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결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지고 사는 삶이 아니라면 그게 바로 죄라는 거죠. 빌라도가 사형을 언도한 후 관례에 따라 이 죄수를 십자가에 매달기 전 먼저 채찍질을 합니다. 예전에 상영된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수님을 내리치는 채찍은 그냥 채찍이 아니라 끝에 날카로운 쇠붙이나 짐승의 뼈가 붙어 있는 것이어서 채찍질을 하면 살점이 박히고 그리고 다시 떨어져 나가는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저 우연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사야서에 다 예언이 되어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비록 예수님께서는 고통을 당하셨지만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인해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즉 우리를 낫게 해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거죠. 보통 십자가형을 받는 사형수들은 십자가에 달려서도 하루나 이틀을 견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몸이 너무 약하셔서 십자가에 달린 지 여섯 시간 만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또 너무 심하게 채찍질을 당해 지쳐서 사형 집행장까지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자꾸만 쓰러지셨죠. 성지순례 이스라엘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 가보면 예수님이 첫 번째 쓰러지신 곳, 두 번째 쓰러지신 곳, 세 번째 쓰러지신 곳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곳들은 지금은 시장의 좁은 통로 중간중간에 있어서 감동을 느낄 틈을 주지를 않습니다. 제가 갔을 때에도 가이드는 가이드대로 시간에 쫓겨서 사람들 데리고 거의 달려가는 수준으로 가고, 뒤따르는 사람들은 그 좁은 통로에 사람들이 꽉 차 있어서 그 사람들을 비집고 길을 놓지 않으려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며 쫓아갑니다. 지나가는 관객들 보면서, 이 관광객들을 보면서 시장 상인들은 호객행위를 합니다. 아주 모든 게 엉망진창인 그곳에서 중간중간 멈춰서서 여기는, 여기는 예수님 첫 번째 쓰러지신 곳입니다. 여기는 두 번째 쓰러지신 곳입니다. 그러면 얼른 또 카메라 셔터를 눌러대야 됩니다. 내가 여기 왔으니까. 그런데 가이드는 벌써 저만큼 가고 있으니 또 헐레벌떡 쫓아갑니다. 감흥을 느낄 틈이 없죠. 유대인들이 기독교를 얼마나 괄시하고 배척하는지를 보여주는 단편적인 곳이 바로 거기죠. 어쨌든 예수님이 자꾸만 쓰러져서 계속 시간이 지체되니까 이 로마 병정이 답답해서 길 옆에 있던 한 사람을 잡아다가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구레네 시몬입니다. 이름이 구레네가 아니라 구레네라는 곳에서 온 시몬이란 말입니다. 구레네는 아프리카 북부 리비아 근처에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 이 시몬은 유월절을 맞아서 예루살렘 성지를 위해, 성지순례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들여 거기까지 찾아왔던 거죠. 그런데 그곳을 지나다가 우연히 붙들려서 십자가를 대신 지게 된 겁니다. 당시 로마 군인에게는 피통치국 사람에게 이 킬로미터까지 짐을 지고 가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구레네 시몬에게 네가 십자가를 대신 지라고 해도 잠자코 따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구레네 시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애써 시간과 물질을 들여 예루살렘을 찾아왔는데 거기서 난데없이 붙들려 무거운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게 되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야, 참 오늘 일진 사납고 재수가 없구나. 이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내가 붙들려서 이런 모진 일을 경험하나? 그러니 화가 나고 억울하기도 했을 겁니다. 어쩌면 창피했을 수도 있습니다. 죄수들이 지는 십자가를 내가 대신 진다는 것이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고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게 복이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보통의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온 인류를 위해 지신 대속의 십자가였죠. 비록 당시 구레네 시몬은 그것을 알지 못했지만 그는 지금 엄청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이 일을 조금 다른 관점에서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졌다 하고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알렉산더와 루포가 누구냐면 로마서 십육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 말을 미루어 생각해 보면 마가복음을 쓸 당시에 루포와 알렉산더는 그 이름만 대면 당시 사람들이 다 알 만큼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었고, 또 그들의 어머니도 사도 바울이 내 어머니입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큰 영적 거장이 되었다는 얘기죠. 요컨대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긴 했지만 하나님이 그런 시몬을 축복하셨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도 그리고 그의 자녀들까지도 복을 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물론 가장 좋은 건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하는 것일 겁니다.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기쁨으로 하는 게 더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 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하나님은 그와 그의 집안에 큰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강요도 필요할 때가 있는 거죠. 억지로라도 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이 교회 부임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에 장로교회에서 오신 장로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참 사랑하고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저에게 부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일 년에 한 번은 꼭 십일조 설교를 해주십시오. 십일조는 교인들이 복받는 일입니다. 듣기는 거북해도 가장 좋은 축복의 통로가 십일조이기 때문에 교인들에게 억지로라도 시켜야 합니다. 목사님, 꼭 일 년에 한 번은 십일조 설교를 해주십시오. 당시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그 부탁을 제대로 들어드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적으로는 제 믿음의 수준이 부족해서 그렇고, 두 번째는 듣는 사람에 대한 신뢰도 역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남편 구원받는 것이 평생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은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남편 구원하려고 얼마나 집사님이 눈물 뿌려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교회를 따라 나왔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평생 소원이 남편 구원인데 그 남편이 교회를 왔으니 너무 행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필 그날 제가 정말 큰 맘 먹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십일조 설교를 했습니다. 그 남편분이 저기 제일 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다시는 교회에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집사님에게 늘 마음의 빚이 있죠. 그래서 그 후로는 이 십일조 설교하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십일조 설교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것과는 별개로 십일조가 확실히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주변을 보면 어려운 중에도 십일조를 정직하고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분명히 복을 받는 것을 봅니다. 반면 십일조에 부담을 느끼는 사람 치고 큰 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 거의 보지를 못했죠. 멀리 볼 것도 없습니다. 우리 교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마치 정확한 통계처럼 결론이 도출이 됩니다. 물론 이 십일조는 사람의 계산법대로 하면 불편하기 짝이 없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엄밀히 말해 믿음의 문제인 거죠. 그것만 뛰어넘으면 다른 모든 것도 할 수 있는 어떤 시금석과 같은 장치가 십일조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거기서부터 고꾸러져 넘어지는 거죠.
그런데 더 속상한 것은 그렇게 십일조 아껴서 부자가 되면 좋은데 대부분 그렇지만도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부흥회를 갔는데 그 교회 목사님 하는 말이 우리 교인들은 백 퍼센트 십일조 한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이 교회 교인들은 백 퍼센트 십일조를 합니까? 물으니 네, 교회에다 내는 사람 약 오십 퍼센트 정도고 십일조를 병원에 갖다 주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 각종 사건 사고로 거기다가 십일조 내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라고 하더랍니다. 우스갯소리 같지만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거죠. 과거 제가 황토벽돌로 기도실을 지은 적이 있습니다. 사연은 이랬습니다. 어느 날 한 집사님이 교회를 찾아와서 당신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젊은 시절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믿었었는데 먹고 살다 보니 삶에 치여 하나님을 오랜 시간 떠나 살았다는 겁니다. 돌아보니 내 삶은 지금껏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이제서 비로소 그것이 깨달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살면서 하나님께 못 드렸던 십일조를 드리고 싶은데 가진 돈은 없고 지금 황토벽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으니 황토벽돌로 십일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 말을 제가 좋게 여겨서 벽돌은 그분이 내고 나머지 공사 비용은 교회에서 내는 것으로 하고는 기도실을 짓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인들 하는 말이 그분이 순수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목사님이 세상 경험이 없어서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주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집사님이 우리 교회를 쭉 다닌 분도 아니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십일조로 황토벽돌 내겠다고 하는데 그 말을 어떻게 믿겠냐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충분히 의구심이 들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저는 목사 아닙니까? 그분이 그냥 황토벽돌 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십일조로 내겠다고 말하는데 그걸 어떻게 거절을 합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시 그것 때문에 정말 큰 분란이 교회에 있었고 저도 그것 때문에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게 내 십자가겠거니 하고 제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었습니다. 하나님, 집사님이 황토벽돌을 십일조라고 합니다.
교인들은 믿을 수 없다고 말하고 진행되는 과정을 보니 사실 제 마음속에도 의구심이 들고 불편하고 속상합니다. 하지만 저는 믿어주려고 합니다. 그게 진짜 그분의 십일조가 아닌지는 몰라도 저는 그분의 십일조라고 믿어주려고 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 보지 마시고 제 믿음을 보시고 모쪼록 이 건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게 하옵소서. 건물 짓고 얼마 되지 않아 그분은 교회를 떠났습니다. 어쩌면 교회를 이용해 먹고 저를 이용해 먹은 것일 수 있습니다. 곱씹어 보면 황토벽돌은 그분의 십일조가 아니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십일조가 아닌 그 벽돌을 십일조라고 믿어주었던 제 믿음을 하나님이 보셨던 거죠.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믿어주겠으니 하나님, 다른 것 보지 마시고 제 믿음만 보시옵소서 했던 그것을 하나님이 아셨던 거죠. 당시 교인들에게 제가 자주 했던 말이, 이 건물 오 년만 쓰고 오 년 후에는 다 헐고 교회를 새로 지읍시다 그랬습니다. 사실 그 당시로서는 가능했던 일도 아니었고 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호기로 허황된 바램으로 내뱉은 말이었죠. 그런데 정확히 오 년 쓰고 그 건물 헐고 교회를 새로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믿음을 보시고 제 기도를 들으시고 또 제 말을 들으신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억지로라는 부대낌 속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한 십일조뿐만 아니라 사랑도 그렇죠. 억지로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희생도 억지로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용서도 억지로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섬김도 억지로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유쾌하지 않은 경험을 하죠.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그 억지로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충분히 부담스러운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억지로 짊어지고 있는 분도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그 억지로조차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소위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세상 풍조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혹자는 십자가조차 달콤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십자가는 근본적으로 쓴풀입니다. 누구에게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경험입니다. 기실 달게 짊어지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마다 억지로 억지로 짊어지고 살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여러분 삶에 되갚아 주십니다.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온전히 짊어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